자, 우리의 건물이 change, 바꿉니다. 우리의 삶을 바꾼다. 이 말이 살짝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보통 우리가 건물, 사람들이 건물을 지으니까, 그지? 우리가 건물을 바꾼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얘가 얘기하는 건 건물이 우리의 삶을 바꾼다 이겁니다. 알겠죠? 우리가 생각한다 대신 생각됐고, 우리가 shaping, 형성하고 있다라고 또는 만든다라고, 건물을 만든다라고 생각한대. 하지만 내용 반대, 사실 우리의 건물 또 우리가 건물을 개발하는 것, 이런 것들이 또한 형성합니다. 우리를. 이해되겠지, 그지? 오케이. 자, 하나, 예, 이것에 대한 예가 있는데 정말 오래 오랫동안 알려져 있었던, 가장 오래게 알려진 건설, 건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건물로 할게요. 어떤 건물이냐? Ornatedly라는 건 지금 부사가 피피형 형용사로 꾸며준 건데 뜻은 화려한이란 뜻입니다. 아이고. 화려하게 조각되어진 링 건물입니다. 링 건축물이라고 할게. 어떤 고리의 건축물이냐? Standing stones니까 서 있는, 서 있는 돌. 돌을 딱 세운 거지. 알겠지, 그지? 어디에 있느냐? 요 지역에 있대요. 터키, 튀르키예. 지금 우리가 생각할 게 이런 건축물이 사람을 갖다가 사람한테 영향을 끼쳐서 사람을 바꾼다는 거잖아. 그지? 삶을 바꾼다가 좋고. 자, 이러한 조상들, 어디 있던 조상이지? 여기 계셨던 터키에 있었던 조상들이겠지, 그지? 맞아? 조상님들이 얻기 전에 그 생각을, 그 생각은 바로 고리를 만드는 거죠. 거석으로. Erect는 세우다. 뭘 세우는? Standing stone을 세워야겠다. 만 이천 년 전에 이걸 세워야겠다는 생각을 갖기 전에 이 조상님들, 터키에 있는 그 조상님들이 다 뭐였다? Hunter-gatherer였다. 다시 말하면 정착민이 아니라 이동생활을 했다는 거야. 근데 이 건물을 지으니까 삶이 바꿔진 거지. 맞아? 어. 가주어 진주어예요. 여기서는 seem이랑 같은 뜻이고 나타나다가 아니고 뭐뭐인 것 같다. Erection, 건, 건설, 세운 것. 이런 여러 많은 링들을 막 세우는 겁니다. 이런 거석을. Megalithic. 이런 거석을 세우는 것이 to 필요했다. 근데 so that 구문이 들어갔어요. 표시 좀 다른 걸로 좀 할게요.
And 병렬 있고 so가 있고 이렇게 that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콤마 다음에 that이 있지만 이건 틀린 게 아니라고. So that that이니까. 알겠지? 자, 계속 가볼게. 자, 이런 거성 링을 갖다가 세우는 것이 필요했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너무 successive도 이 단어가 중요하지. 이게 성공이 아니지. 계승하는, 연속적인 할 때, 그지? 그러니까 많은 계승하는 세대, 여러 세대가 필요해서 that 했습니다. That 다음에 또 주어 동사. 이러한 innovator, 혁신가들이, 말이 혁신가지, 그 링 건물을 짓는 거 아닙니까? 건축물을. 이런 건축물을 졌던 그 조상들이 강요받았습니다. 원래는 뭐였어? 이 hunter-gatherer였잖아, 그전에는. 그지? 얘네가 강요를 받은 거죠. 오형식 동사죠. force. to를 쓰는 건데 이게 목적 보어입니다. ing 안 돼요. 이거 굳이 설명 안 해도 되지? force부터 시작해서 ask부터 시작해서 뭐 allow도 있고 너네가 아는 거. 그 다음에 뭐 order도 있고 advice도 있고 want도 있고 tell도 있고. 이 정도만 해볼까? 아까 ask도 있었는데 이런 동사들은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나오면 여기다 뭐 쓰게 돼 있어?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게 돼 있잖아. 근데 수동태가 됐어. 오케이? 그러니까 수동태니까 목적 앞으로 나가니까 이 형태가 그대로 이렇게 오는 거지. 수동태가 됐으니까. 이해되지? 이 hunter-gatherer들이 강요받았습니다. 강요한 게 아니지. Settle down, 정착하도록. 그렇잖아. 수세대 동안 오랜 시간이 필요했으니까. 뭐 하는데? 완성하는데 그 건축물을. 자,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됩니다. 완성하기 위해서. 이 과정에서 문장 넣기예요. 이 과정이 뭔데? 위에 나오는 많은 시간이 걸렸다고. 이 innovator들, 다시 말해 hunter-gatherer들이 되었는데 최초에 뭐가 되었다? 음, farming 사회가 되었습니다. 지구상에서. 농경사회를 시작했다는 게 되겠지. 이것이입니다. 예입니다. 초기의 예다. 이런 사회에. 어떤 사회? 건설한. 무언가를 건설한. 그치? 근데 그 무언가가 뭐냐? 주격이고 end up ing, 결국 remark 표시하는 사회를 다시 뭐 만들어내는, 아, remaking이네. 다시 만들어낸 이런 무언가를 건설한 사회의 초기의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일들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아닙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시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됐죠?